안녕하세요. 예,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 예, 제가 외출을 했다가 우리 산삼이 예, 간식을 하나 놔뒀어요. 간식. 예, 멧돼지 다리 하나 놔왔습니다. 자, 앉아. 앉아. 그렇지. 자. 거기 우리 가는 그게 가게에 놀러 가는 아지트에 어, 개가 빨던 건데 너무 커서 그런지 지금 감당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마무리 하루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